유플러스 유모바일 서비스 가이드 일 분 HOW-TO 납부 방법 변경 편. 납부 방법 변경. 유플러스 유모바일의 앱을 실행해주세요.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우상단에 보이는 더보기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카테고리를 넘겨 내 정보를 눌러주세요. 요금 납부 조회에서 납부 내역 확인을 누르고 납부 방법 변경을 눌러주세요. 요금을 납부하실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변경할 요금 납부 방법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편하신 방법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그렇게 변경된 납부 방법에 대해 확인을 해주면 완료예요.